버스 안 한 여자가 앉아있는데 갑자기 노인이 다가와 무릎 위에 앉습니다. 여자가 양보하고 일어나려고 하는데도 못 일어나게 힘을 주네요.
젊은 것이 어른한테 자리도 안 내주고.
버스 기사가 이 꼴을 보다 못해 급브레이크를 밟았고 가로수를 들이받으며 할머니가 기둥에 이마를 부딪혔네요.
아이고, 이년이 날 밀쳤어. 머리가 깨졌어.
버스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 내리네요.
어른을 다치게 해놓고 뭐 하는 거야? 치료비로 십억 당장 내놔.
이 양반들이 정말 뻔뻔하네.
당신들이 잘못한 거잖아.
승객들의 동요에 당황한 할머니가 딸에게 전화하네요.
딸, 엄마가 큰일 났어. 어떤 여자애가 엄마를 때렸어.
뭐라고? 당장 거기서 움직이지 말고 기다려.
잠시 후 여자가 오네요.
누가 감히 우리 부모님을 건드렸어? 당장 무릎 꿇고 사과해. 특히 너, 네가 사고의 원인이라며.
희대의 갑질녀 등장이네요. 이 갑질녀가 여자를 가리키네요.
잠깐, 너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설마 너 우리 오빠 주변에서 얼쩡거리는 그 여자 아니야? 이게 감히 남의 남자 꼬시려고?
갑질녀는 며칠 전 회장의 휴대폰에서 본 사진 속 여성이 바로 이 여자라고 확신하는데,
여기 봐. 이게 증거야. 이년이 우리 회장님이랑 찍은 사진. 오늘 우리 약혼식인데 감히 나타나서 행패를 부려.
잠깐만요.
뭐야, 증거 인멸하려고? 이년이 정말 끝까지 뻔뻔하네. 남자 꼬시는 게 전부 이 얼굴 때문이겠지? 오늘 네 얼굴 망가뜨려서 두 번 다시 못 꼬시게 해줄게.
아니에요. 정말 오해예요.
닥쳐. 이년이 변명은 오늘 내 인생 끝내줄게.
그때
보안팀에서 왔습니다. 무슨 일이시죠?
아저씨, 나 누군지 알아? 딱 기다려.
여자가 어딘가 전화하네요.
꼰다그룹 보안팀이죠? 저 회장님 여친이에요. 당신네 팀원이 날 체포하려고 하는데.
여자가 경비원한테 전화를 건네네요.
이거 받아봐.
네, 팀장님.
경비원이 전화를 끊네요.
사모님인 줄 몰라 뵀습니다.
이제 알겠죠? 이 인연부터 체포하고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 우리 부모님께 사과시켜요.
네, 알겠습니다. 모두 진정하시고.
지금 당장 저 기집애 내 앞에 무릎 꿇려.
이건 말도 안 돼.
경비원들이 죄 없는 여자를 체포하네요.
너 같은 거지가 감히 승재 오빠를 꼬셔?
정말 당신이 회장님의 여자친구예요. 당신이 본 그 사진은 저와 제 친오빠가 찍은 사진이에요. 전 꼰다그룹 회장 친동생 진수연이에요.
뭐라고?
과연 악녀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? 이 갑질녀와 두 부모가 법적인 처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